안녕하세요. 차를 현명하게 사는 법 용차용차입니다. 오늘은 힘순찐의 대표적인 차 엠 오오공 아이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한테는 일억짜리 오 시리즈고 어떤 분들한테는 매력적인 힘순찐, 이렇게 갈리죠. 아 여기서 힘순찐이 뭐냐고 물으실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아시면은 십 대, 이십 대 분들이랑 소통 가능하고요. 힘순찐은 힘을 숨긴 찐따라고 해가지고 약간 비리비리해 보이는 녀석이 사실은 엄청난 싸움 고수다, 이런 느낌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무협 만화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 그걸 힘순찐이라고 합니다. 이 엠 오오공 아이가 딱 그렇습니다. 오 시리즈의 껍데기를 갖고 있는데 에어 서스펜션, surround view, 웰킨스 스피커 풀옵션이고요. 심지어 엠 파이브와 동일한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또 배기도 우렁차고요. 마력도 오백삼십입니다. 그래서 치고 나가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에어 서스펜션이 있어서 데일리로 타기에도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을 갖고 있고요. 또 스포츠 모드로 바꿔서 주행을 하고 다닐 때는 혼 소리까지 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모르시는 분이 보기에는 아니 왜 오 시리즈를 일억을 주고 사냐 하실 수 있는데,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매력이 넘치고 데일리로도 가능하고 폰 소리도 들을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할인도 천백에서 천이백 정도 가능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저희 대표님이 또 그렇게 기본 할인으로 받으신 건 아니고 할인 좀 높게 해달라 해가지고 제 사비를 써서라도 할인을 좀 높게 맞췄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원래는 웰킨스 스피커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요즘 오 시리즈 옵션 빠진다고 난리잖아요. 그래서 이 웰킨스 스피커가 빠집니다. 근데 또 저희 대표님은 스피커에 또 예민하신 분이라서 웰킨스 무조건 있는 걸로 가져와라 해가지고 가져갔습니다. 한 사, 오 개월 동안 찾은 것 같은데 어떻게든 찾아냈어요. 할인도 좋게 맞추고요. 그래서 웰킨스 있는 거로 출고를 했고요. 외관의 포인트를 잠깐 보자면은 오 시리즈랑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살짝 디테일이 살짝 살짝씩 다릅니다. 특히 이 사이드 미러가 투톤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아 저거 오오공 아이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어, 내부는 요렇고요. 블랙에 브라운 컬러입니다. 그리고 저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건물주셔가지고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셨어요. 근데 지역가입자는 차량을 취득하면은 건강보험료가 오르거든요. 이게 뭐 배기량이랑 차량 가격에 따라 다른데 저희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서 확인해본 결과는 육만 원에서 칠만 원이 오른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무소득 기준으로요. 원래 이거를 할부하실 생각이셨는데 이거 할부했으면 큰일 났겠죠? 이걸 알려드려가지고 명의로 잡히지 않는 리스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해드리고 장단점이랑 걸리는 점을 다 해결해드리고 리스로 출고를 했습니다. 제가 차에 대한 건 백 퍼센트 모를 수 있는데 금융에 대한 건 좀 귀찮게 굴더라도 모르시는 거 하나도 없이 최대한 출고를 해드리는 편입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매력적인 M 오오공 아이 무조건 좋은 조건으로 가능합니다. 제가 그만큼 많이 알아봐서 이렇게 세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관심 있으시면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